술 취한 어젯밤엔 바람이 갈지자로 불어대더니 그대 생각 간절한 오늘은 바람도 그때 저만 붑니다. 바람 부는 날에 한적하던 하루도 부산스럽고 도닥여 놓은 사랑도 고요를 뛰쳐나와 가슴 헤집어 놓습니다. 바람 부는 날에 바람에 실려간 것들을 일으켜 세우고 다시 실려온 것들을 거둬야 하는 왠지 처량하고 황량한 들판 같은 기분. 바람 부는 날에 또다시 바람에 실려올 그대가 마지막 가슴까지 흔들어 놓고 맙니다. 바람 같은 인생 떠돌다 만나고 헤어지고 그리 잊혀지고 마는 가슴 아픈 눈물이 흐르는 눈시울을 바람의 손을 빌려 닦고 싶습니다. 바람 떠나 떠나간 사랑이 서럽고 숨겨놓은 바람 속에 두고 정이 그리워. 먼 하늘 추억마저 날리어 바람 부는 날에 그대가 생각납니다.